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쉽고 예쁜 입체 별 만들어 볼게요. 앞면과 뒷면이 똑같고 이렇게 두께감이 느껴지는 입체별입니다. 색종이 네 장, 풀, 가위 필요합니다. 색종이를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 접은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. 오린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긴 선이 생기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대문 접기 할 거예요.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내립니다. 아래쪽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 아래쪽 모서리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펼쳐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주세요. 세모 모양으로 나타난 이 선 끝부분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비스듬한 선 끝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세모 모양을 나타내는 비스듬한 선 끝쪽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펼칩니다. 오른쪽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내립니다. 왼쪽도 왼쪽 접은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비스듬한 가장자리 선이 이 직선에 가도록 접어볼게요. 뒤쪽에 있는 색종이 살짝 빼준 후 비스듬한 선을 꼬집듯이 잡아준 후 직선에 맞추어줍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비스듬한 선이 이 직선에 가도록 해줄게요. 뒤쪽에 있는 색종이 살짝 빼주고 비스듬한 선을 꼬집듯이 잡아준 후 직선에 맞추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 모서리를 뾰족하게 하면서 위에 있는 점선에 맞추어 이 색종이 접어줄게요.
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모서리를 뾰족하게 해주면서 위쪽으로 보이는 점선에 맞추어 색종이 접어 올립니다. 살짝 색종이 들어서 이 앞에 있는 세모 뒤쪽으로 넣어줄게요. 반대쪽도 세모를 살짝 들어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점선에 맞추어서 양쪽 날개를 세워주세요. 이렇게 하면 한 개 완성이에요. 뒤집어서 이 부분 살짝 연 후에 이 세모 부분에 풀칠한 후 붙여줄게요. 그러면 연결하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. 반대쪽도 색종이 살짝 펼친 후 세모 부분에 풀칠하고 원래대로 붙여줄게요. 이렇게 단단히 고정시키면 연결이 쉬워요. 뒤집어주세요. 가운데 보이는 이 세모 부분 색종이는 이렇게 가운데에 살포시 포개어 줄게요. 이렇게 하면 한 개 완성이에요. 같은 방법으로 여덟 개 만들어주세요. 연결해 볼게요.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둔 후 주황 색깔 이 가운데 사이 속으로 빨간색 종이 끝을 넣어줄게요. 뒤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주황 색깔 가운데 속으로 쏙 넣어줄게요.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줄 거예요. 다시 주황 색깔 끝부분을 노란 색깔 이 가운데 주머니 속으로 넣어줍니다. 반대쪽도 노란 색깔 가운데 주머니 속으로 넣어줄게요. 역시 같은 방법으로 초록 색깔 주머니 사이 속으로 노란 색깔을 넣어줄게요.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주면 됩니다. 파란 색깔 이 가운데 주머니 사이 속으로 하늘 색깔을 넣어주고 있어요. 이번엔 분홍색을 껴볼게요. 여기도 분홍색 가운데 사이 주머니 속으로 파란색 껴 넣었어요. 마지막 여덟 번째예요.
여덟 번째 보라색 종이는 첫 번째 빨간 색깔 이 가운데 사이 주머니 속으로 껴 넣어줍니다. 다 넣은 후 조금 조금씩 예쁜 모양이 되도록 조절해주세요. 가운데 동그라미 홈이 최대한 안 보이도록 조금 조금씩 이렇게 안쪽으로 예쁜 모양으로 되도록 연결해주세요. 짠! 예쁜 입체별 완성입니다.